스위스, 시안. 어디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이거 파이어로 나오면은 재미를 많이 보겠는데? 파이어로 나오면 재미 보겠고. 그래서 문제는 누군가 기띠를 달고 있을 텐데 한카리아스가 노템이네. 그러면은 일단 스타트는 로톰으로 끊어주고 파이어로 넣고 그 다음에 캥카 정도? 그렇죠. 멤버는 거의 그대로 갑니다. 선제 로토무 한카리아스. 자, 봅시다. 과연 어떻게 나오려는지. 도깨비불 교체하거나 할 것 같은데 드래곤 다이브? 와우, 급수 엄청 많이 나네. 그렇죠? 네, 한카리아스 씨 아까 되게 많이 달았는데 버티려나 모르겠네. 교체를 일단 하고, 아니다, 교체하지 말고 때려. 이게 죽지 않을 텐데 분명히. 일단 뭐 할 수 없죠. 드래곤 다이브. 저걸 명중하네 계속. 버티고. 아하. 뭐 사실상 대부분 기띠라는 가정하면은 무난하게 간 것 같네요. 예. 저 아주 지저분한 녀석이 나왔네. 불체! 아우, 불체. 생각보다 많이 나네. 빠야로.
식물 타입 기술이죠. 비행 불이어서 4분의 1 데미지 들어갑니다. 화려하게 풀드 갑니다. 그렇죠. 넣을 수밖에 없죠. 개굴닌자. 많이 다네요. 여기서 문제가 얘가 물리형일 경우 물수리검을 날릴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도 뭐 선택권이 없죠? 가자. 선택권이 없어. 일단 물수리검은 없나 보네요. 게임 끝났죠 이건? 파이어로 죽겠네 이거. 괜히 자살새가 아니죠. 자살. 그래도 뭐 이겼습니다.